도시가 발전이 되고 대규모 산업단지가 성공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도로입니다. 그래서 경기 남부 반도체, 여기 삼성 국가산단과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있는데, 이 경기 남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의 이러한 교통 연결망은 앞으로 어떻게 구축이 될 것인가 하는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반도체 연계 도로망 강화로 글로벌 반도체 경쟁력을 높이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첫 번째, 이게 바로 사십오 번 도로가 되겠습니다. 국도 사십오 호선을 팔 차로로 확장하는 예타가 면제됐다는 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처인구 남동 대촌 교차로에서 안성 양성면 장성 교차로 여기까지 십이 킬로미터를 어, 앞으로 그 팔 차로로 확장을 하고요. 국가산단 관통 중심도로 축이 될 것이고, 어, 팹 일 기 가동 전에 확장을 추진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국도 사십이 호 그 여기 대체 우회도로가 되겠습니다. 처인구 남동에서 양지면 이 사 차로로 신설한다는 내용이 되겠고, 그리고 국지도 팔십사 호선이 있습니다. 자, 여기 동탄에서 나와가지고 이동 천리로에서 원삼 에스케이로에서 그리고 여주까지 가는 그런 이천 부발이죠. 그래서 팔십사 호선 도로가 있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할 것이 보개 원삼로 확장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보개 원삼로 확장, 그리고 국지도 오십칠 호선, 그리고 지방도 삼백십팔 호선. 이것은 세종포천 고속도로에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남, 남용인 아이씨로 빠져나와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들어가는 지방도 삼백십팔 호선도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고, 그리고 양지 아이씨에서 나와가지고 이 국도 십칠 호선도 사 차로에서 육 차로로 확장한다는 내용, 이런 내용들. 그래서 앞으로 원삼 에스케이와 여기 삼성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의 교로 반도체 연계 도로망 우리가 주의 깊게 바라보시는 의미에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